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한에서는 흔히 총알 한 발이 혁명의 수뇌부를 노리고 있다. 총알 한 발이 혁명의 수뇌부를 무너뜨릴 수 있다라는 말이 있을 만큼 무기 관리, 특히나 총탄 관리에 대해 굉장히 예민하며 강력하게 관리를 하고 있죠. 자, 총알 하나를 잊어버려도 온 중대가 떨쳐나 찾을 때까지 밤새고 또 이틀 삼 일 동안 그 부대가 총동원돼 총알 하나를 찾을 때까지 끝까지 찾는데 지금 북한 충격 사태 터졌습니다. 총알 한 발이 아니라 무려 육백오십삼 발의 실탄이 분실됐는데 한마디로 북한의 이런 사태는 보기 드문 사태이며 나아가 지금 현재 북한 주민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그전 리포터부터 보시고 소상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북한 지금 충격 사태 터졌다. 부대 비상, 이거 통째로 분실에 관한 소식입니다. 북한 자강도 자성군 국경지역에 파견된 폭풍군단 중대에서 탄창이 통째로 사라지는 사건이 발생해 해당 부대와 주둔 지역에 비상이 걸린 것으로 전해졌다. 북한 내부군 소식통은 삼십 일 데일리엔케이에 자성 국경 연선에 파견된 폭풍군단 직속 중대에서 공탄 세 발과 실탄 일곱 발 등 열 발의 탄이 든 탄창 한 개와 빈 탄창 세 개를 분실한 것으로 확인돼 군단 지휘부에서 검열조가 내려와 중대 병실, 훈련장, 무기고, 근무 생활 전반을 검열하고 있다고 전했다. 충격적인 사태가 벌어져 소식통에 따르면 부대가 탄창 분실을 인지한 건 지난 십육 일이었다. 폭풍군단 지휘부는 전국 비상방역총화회 이후 국경에 임시 투입된 폭풍군단 소속 대대, 중대들의 국경봉쇄 임무 재확립 차원에서 전투 임무 시 소지했던 무기 및 탄창 실태 검열과 점검 사업을 지시했는데 군단 병기부의 입회하에 진행된 사업 집행 과정에서 네 개의 탄창이 분실된 것이 확인됐다는 전언이다. 이후 자체적으로 수색을 벌였으나 이를 찾지 못해 결국 군단 지휘부에 보고했고 결국 평안남도 덕천에 있는 폭풍군단 지휘부에서 검열조가 급파됐다는 설명이다. 지난 십팔 일 현지에 내려온 검열조는 사건 조사에 착수하자마자 이번 사업에 동원됐던 군인 십여 명을 구류했고 그들이 평소 드나든 사택들에도 수색을 벌였다. 특히 이번 조사에서 해당 중대가 탄창이 분실된 사실을 상당 기간 모른 채 근무해온 것으로 드러나 더욱 문제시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소식통은 이 년 넘게 국경에 파견된 폭풍군단이 모든 것을 자력으로 해결해야 하는 조건의 부업과 작업, 근무까지 모두 일과로 집행하며 무기전투기술기재 관리에 소홀했다가 결국 사달이 난 것이라고 말했다.
이어 소식통은 검열조는 무기점검을 지시하지 않았다면 올해는 물론 철수할 때까지도 이를 몰랐을 것이라며 국경지역에서의 탄창 분실 사건은 혁명의 수뇌부 안전과 직결된 엄중한 사안이라고 질책하고 있다며 검열조가 군인들의 잠을 안 재우고 심리 고문과 구타까지 하면서 탐문 조사하고 있지만 언제 어떻게 없어졌는지 모르는 탄창의 회수가 어렵다는 데 의견을 모으고 있다고 전했다. 이에 검열조는 군단 지휘부의 내적 지시를 받아 군인들이 근무 수행 중 탄창을 압록강에 빠뜨린 것으로 증언을 받아 사건을 조용히 종결시키려 하고 있다고 한다. 분실한 탄창을 찾지 못하는 이유를 어떻게든 만들어내기 위해 거짓 진술을 종용하고 있다는 것이다. 소식통은 폭풍군단 지휘부가 서둘러 사건을 덮으려 하는 것은 탄창 분실 시점을 정확히 모르는데 사건을 계속 파헤쳐봐야 나올 게 없기 때문이고, 여기에 더해 몇 년 동안 폭풍군단이 인민들을 못살게 굴면서 밀수도 못하게 하더니 결국 대형 사고는 인민들이 아니라 폭풍군단이 쳤다며 국경 민심이 좋지 않은 것에도 있다고 설명했다. 이번 사건으로 부대 인근의 주민 마을도 수색 대상이 되면서 주민들에게도 이 일이 모두 알려지게 됐고, 이에 자성 국경 주민들 속에서는 군의 기강 해이를 보여주는 단면이라는 쓴소리도 나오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실제 소식통은 주민들은 폭풍군단도 본 부대를 떠나 오랜 시간 낯선 국경에서 불빛 찬란한 강 건너 중국을 쳐다보고 근무선이 기강이 예전 같지 않아 탄창까지 잃어버리는 결과를 가져왔다고 말하고 있다고 했다. 이런 가운데 현재 탄창 분실 사건이 발생한 부대 인근의 국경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는 이번 사안에 대해 철저히 함구하며 후에 탄창이 발견되면 군보위부 반탄과로 조용히 제출하라는 포치 사업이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소식통은 자성군 보위부 반탄과는 분실 탄창이 반공화국 적대분자, 불순분자들의 손에 들어가면 혁명의 수뇌부를 위해할 수 있다면서 분실 내용을 철저히 비밀에 붙이고 조용히 탄창을 찾아야 한다면서 주민들도 은밀히 신고할 것을 포치했다고 전했다. 한편 이번 사건으로 자성을 비롯해 중강, 만포, 위원 등 자강도 북중 국경지역의 인원 유동과 물류 검열이 더욱 엄격해지고 까다로워졌다는 전언이다. 이는 사라진 탄창이 외부로 유출되는 일을 막기 위한 목적이라고 소식통은 말했다. 또 다른 북한 소식 측에 따르면 데일리엔케이 양강도 소식통에 따르면 지난 팔 일경 양강도 혜산에서는 시주둔 국경경비대 이십오 여단 소속 군인 여러 명이 탈영하는 중대 사건이 발생했다. 특히 일부는 무기류를 소지한 채 탈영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현재 양강도 국경지역에는 비상이 걸렸다는 전언이다. 소식통에 따르면 국경경비대 소속 군인 여러 명이 탈영했다는 사실은 김일성 사망일인 팔 일을 기해 파악됐다. 이에 해당 부대에서는 군인들을 총동원해 대대적인 수색을 벌였지만 열흘가량이 지난 현재까지도 탈영한 군인들의 행방을 찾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이 때문에 부대에서는 탈영한 군인들이 강을 건너 중국으로 넘어갔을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고 있다고 한다. 이와 관련해 북한은 현재 군과 보위기관 등 연관 단위들의 탈영한 군인들을 반드시 체포하라는 지시를 내적으로 내리고 중국 측에도 협조를 구한 상태로 알려졌다. 한편 해당 부대에서는 이들의 탈영 원인을 상급에 의한 폭력과 배고픔 때문으로 추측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소식통은 코로나 사태 이후 국경경비대 군인들의 탈영 사건이 곳곳에서 발생하고 있다면서 부실한 급식 문제에 불만을 품고 탈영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다. 특히 그는 지난 이천이십 년 군인들을 주민 마을에 나가지 못하게 하라는 지시가 내려져 군민 접촉이 차단되면서 군인들의 배고픔은 배가 됐다면서 배고픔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에서 강도 높은 군 생활을 하는 군인들이 반감을 갖고 집단 탈영을 모의했을 가능성도 있다고 주장했다. 이 밖에 소식통은 현재 부대에서는 군인 탈영 사건을 철저히 비밀로 하기 위해 군민 접촉을 더욱 철저히 단속하고 있다면서 이 충격적인 사태에 이십오 여단의 군 책임 간부들과 탈영한 군인들의 지휘관들도 이번 사건의 책임에서 벗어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팽팽한 긴장감이 흐르고 있다고 분위기를 전했다. 북한 주민들은 충격적인 사태에 불안을 떨고 있을 겁니다. 김정은은 너무 이기적이어서 북한 군인, 주민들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어떻게 나라를 이끌까요? 북한 주민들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하루빨리 독재에 벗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리포트에서도 보셨겠습니다만 현재 북한이 무기관리에 대해 얼마나 신경을 쓰고 있습니까? 자, 북한 해산에서 지금 실탄 육백오십삼 발이 분실이 되는 초유의 사태가 터졌으며 지금 난리가 났다라는 소식. 북한이 코로나 사태 시작과 함께 국경 경비 강화를 위해 추가로 투입했던 북한의 폭풍군단, 칠 군단 병력이 최근 철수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전격 철수하는 과정에서 수백 발의 실탄이 유실되는 초유의 충격 사태가 발생해 살벌한 조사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양강도의 한 주민 소식통은 십칠 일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해산 국경지역에 추가 투입됐던 칠 군단이 이월 이십오일부터 삼월 십일까지 사이에 완전히 철수했다면서 하지만 철수 과정에서 총탄, 실탄 분실 사건이 발생해 대대적인 수사가 벌어지고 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소식통은 일명 폭풍 군단으로 알려진 칠 군단은 지난 이월 이십오일에 전격적으로 철수를 시작해 삼월 십일까지 철수를 완료했다면서 하지만 삼월 십일 혜산시 련봉동과 마산동에서 탄약 상자를 운반하는 과정에서 총탄이 무려 육백오십삼 발을 분실하는 초대형 사건이 발생했다라고 북한 내부 소식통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소식통은 사건 초기 부대에서는 수백 발의 자동 보총 탄알이 사라진 것을 알면서도 총탄을 되찾은 후 사건을 조용히 처리하려고 했던 것 같다라면서 하지만 하루가 지나도 유실된 총탄을 찾을 수 없게 되자 지역 주민들에게 총탄 분실 사실을 알리고 삼엄한 수색전에 돌입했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내부 소식통은 수사에 나선 국가보위성 성원들과 군보위부, 군보위사령부 수사 일꾼들은 혜산시 일대를 봉쇄하고 주민 가택 수색을 하고 있다면서 또 총탄을 받거나 주운 사람은 한시바삐 신고하고 만약 바치지 않을 경우 무기 탄약 비법, 불법 휴대 이 양도죄로 법 규정 칠십팔 조에 따라 처리할 것이라고 엄포를 놓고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소식통은 그러면서 하지만 수사가 시작된 후 열흘이 지나도 사건의 실마리조차 잡지 못하고 있다면서 이에 수사 당국에서는 백두의 성지, 혜산, 삼지연 일대를 지칭하는 백두의 성지에서 충격적으로 분실된 총탄 육백오십삼 발을 다 찾을 때까지 혜산 주민과 외부 사람이 혜산시에 드나들 수 없게 차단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양강도의 또 다른 간부 소식통은 이십 일 최근 이천이십 년 국경 봉쇄 조치 이후 국경 수비를 위해 추가적으로 투입된 칠 군단 폭풍 군단이 얼마 전 전격 철수했다면서 하지만 칠 군단의 철수를 고대하던 주민들은 철수를 반길 겨를도 없이 철수 과정에서 수백 발의 총탄이 분실되는 사건이 발생해 지금 한바탕 난리가 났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소식통은 지난주 도 안의 공장과 농장, 사회단체, 인민, 인민반들의 일제히 탄약 관련 수사에 적극 협조하라는 지시가 하달됐다라면서 삼월 칠일 칠 군단이 철수하면서 혜산시 연봉동과 마산동 일대에서 탄약 상자를 운반하던 과정에 총탄 육백오십삼 발이 사라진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소식통은 사건이 터지자 국가보위성과 국가안전성, 인민군 군보위사령부 합동수사가 진행되고 있다라며 하지만 바늘도 아닌 총탄 수백 발을 열흘 넘게 한 개도 찾아내지 못하자 수사당국은 최고존엄 김정은의 안위와 관련된 반동 세력들의 책동이라고 엄포를 놓으며 주민들을 심하게 압박하고 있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소식통은 계속해 국가보위성과 인민군 보위사령부, 국가안전성은 형법 칠십팔 조에 규정한 무기 탄약 비법 휴대 양도죄에 따르면 특별히 이 양도죄에 대하여 특별히 엄중 경고를 했다면서 법 규정 칠십팔 조에 따르면 총포, 탄약, 무기를 불법 소지하거나 양도한 사람은 삼 년 이상의 노동교화형에 처하게 되어 있지만 주민들은 사건이 원만히 마무리되지 않으면 누군가 책임지고 처형당하거나 정치범 수용소에 가게 될 것이라고 심각하게 우려하고 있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소식통은 그러면서 일부 주민들은 요즘 당국이 남한의 전쟁 도발설을 주장하며 북남 간의 첨예한 군사적 대결 분위기를 연일 고취하고 있다면서 정세가 긴장한 시기에 이런 사건이 발생하자 주민들은 수사가 어떻게 종결될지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자, 저희 더블유티알 소식통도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더블유티알 소식통은 지금 현재 북한의 군수 공장이 많은 자강도 강계의 한 군수공장에서 대형 불이 났는데 그 대형 불, 엄청나게 큰 불임에도 불구하고 쉬쉬하는 것은 바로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피해가 만만치가 않다라고 저의 내부 소식통들은 전하고 있습니다. 더블유티알 자강도 강계 소식통은 이십육 일에 한 번, 또한 이십팔 일에 한 번, 두 번이나 강계에 있는 군수공장에서 그렇게 큰 불은 아니지만 그 공장 안에서 불이 났는데 사람들은 구할 생각을 하지 않고 뭘 하고 있다? 무기와 탄약부터 구하라 라는 지시가 내려와 당시에 공장 사람들은 당황했으며 사람들부터 구해야지 뭐 하느냐라는 항의가 계속 이어지자 군수공장 당위원회와 또한 적위대까지 동원돼 무기 탄약부터 구해라 라며 엄포를 놓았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북한이 지금 연일 난리가 났다라는 소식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
정성산티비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됩니다.